티어, 엠피나인, 브이피엑스, 엠케이, 일. 오마나? 엄마? 레, 어? 어. 레드키! 음, 어머나! 어머나 세상에! 어? 여기가 어디지? 여기 그 디투 쪽 아닌가요? 격돔 쪽 아니야? 아, 나 이쪽 지리는 잘 모르는데. 오. 심지어 지금 마크방이 굉장히 인기입니다. 마크방이 뭐가 엄청 잘 나오게끔 바뀌어가지고 사람들 엔간하면 마크방으로 엄청 갈 거거든요. 여기 근데 마크방 있잖아요. 심지어 나도 마크방 키 있긴 한데, 근데 일단 여기서 연료 탱크, 연료, 어, 여기 있다. 아니, 좋은 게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, 요즘 마크방이. 어, 이 키 맞다. 이거 시즌 초에 먹은 마크방 키인데요. 엠에이원, 에이케이, 벡터, 대나무 저격총, 권총, 플래시탄, 꽃병. 어, 뭐 쓸데없는 것만 나와. 오른쪽에 풀 밟는 소리. 어? 예? 아, 네. 아, 또 그 건물이네. 또 요 건물이야. 아까 그 저격동 건물 아닌가요? 어? 아닌데? 여기 마크방 건물 쪽인데? 어? 마크방 일 tier다. 한번 털어볼까? 또 비싼 케이스 같은 거 나올 수 있거든요. 한번 털어보는 거지. 티어, 엠피나인, 브이피엑스, 엠케이, 일.
오마나? 엄마? 레, 어? 어. 레드키. 음, 어머나, 어머나 세상에. 타르코프 하면서 처음 먹어봐요. 어, 잠깐만. 오, 오, 멘붕, 멘붕. 이거 오늘 뭐 퀘스트고 나발이고 레드키를 먹어버렸네. 와, 뭐야 이거. 마크방 뭐 물건 잘 나온다더니. 야, 어, 난 이제 죽어도 좋아. 오늘 뭐 퀘스트고 나발이고 오늘 못 깨도 돼. <laughs> 아이씨, 사천삼백이라고요? 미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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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팬티에 넣은 거 맞지? 와, 이거 뭐야? 일레이드 떨어져가지고 지금. 오씨, 아, 깜짝이야. 이거 지금 플레이에, 플, 플, 플리마켓에 일레이드 떨어진 것도 넣을 수 있잖아. 어, 됐다, 됐다. 일단 이건 끝. 저 타르코프 칠백 시간 가까이 하면서 카드키 처음 먹어봅니다. 어, 일단 갑시다. 어, 좀 손 떨린다. 이거 뭐야, 뭐야, 이런 느낌이었구나. <laughs> 배 아파지셨다고요? 마크방키 하시면 저처럼 카드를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리저브로 오세요. 리저브. 리저브 맛집이네. 제가 먹었으니까 이제 다음 차례실 겁니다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제가 죽을 죄를 줬습니다. 진짜 정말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이렇게 빕니다. 아, 저격돔에서 제발 저 머리를 노리지 말아주세요. 제가 이렇게 빌게요. 나이스. 우! 아, 이게 뭔 일이야. 오, 손 떨려. 오, 탈출하니까 손이 더 떨리네. 오, 손이 저리다 막. <gasps> 뭐야. 일단 퀘스트 이러면 세 개 깼죠? 어, 나 이 퀘스트만 밀려고 했던 건데. 어, 어, 지금 얼만지 좀만 보겠습니다. <gasps> 와, 육천만 원에 파는 사람도 있네. 제일 비싼 게 거의 뭐 일억까지도 <laughs> 올려놨네요. 이게 랩 아직도 그 카드키 없이 갈 수 있나? 이거 어디죠? 아씨, 모르는 곳이야. 아, 이거는 <laughs> 아, 저 하나 죽었고 하나 잡았다. 저 사람은 아닌 것 같네요. 잡은 게. 여기다. 뿅! 와, 처음 열어봐.
오, 이 맨날 여긴 어떻게 여는 거지? 못 여는 건가? 여기 안에도 귀중품이 있는데? 그런 것도 있고 시계도 있고 수수케. 나가주시죠. 오, 랩 달다. 나 이제 탈출해도 여한이 없긴 해. 나 누가 어, 어, 이거는 가져갑시다. 여기 문으로 나가서 왼쪽 뒤로 말씀이신 거죠? 제발 빨리. <laughs> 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덕분에 랩을 또 탈출을 해봤군요. 여행자 완료됐다. 야무졌다. 레이더도 잡은 거 다 털어오면 좋았을 테지만 뭐 그냥 이걸로 만족하고, 어, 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랩도 털어보고 레드키도 여기다 좀 집어넣겠습니다. 아씨, 오늘 진짜 날이다. 야무지게 유튜브 각을 잡았다. 원래 일 분까지 파밍해야 되는데, 아, 그러니까요. 지금 나오니까 또 살짝 후회되는 게 죽어도 되니까 야무지게 그냥 탈탈 털어먹고 나왔을 걸 그랬나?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건 살아나왔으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겠죠? <laughs>